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십일월 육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내 이름 때문에 내가 분노를 참고 내 영예 때문에 내가 자제하여 너를 파멸하지 않겠다. 이사야 사십팔 장 구 절. 천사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기뻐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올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윗의 자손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가르침의 본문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좀 기록이 돼 있어서 그 두 본문을 배경으로 이해를 합니다. 마태복음이 성경 제일 앞에 있으니까 마태복음적 탄생 이야기가 우리한테 가장 익숙하겠죠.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이제 그 앞쪽부터 시작된 족보 이야기가 끝납니다. 요셉이 등장하는 데까지 족보가 기록돼 있어요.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이것도 참 재밌죠. 실제로 구약 성경 창세기에 요셉은 야곱의 아들이에요. 어, 근데 여기 신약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에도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성경에서 굉장히 독특한 기록입니다. 누, 그러니까 누구의 남편 누구 하면 그 여성이 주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가 이 족보의 중심에 갑자기 위치하게 돼요. 근데 사실 마리아는 누가 아빠인지 누가 엄마인지 몰라요. 그냥 마리아예요. 어? 야곱과 요셉은 이제 혈통으로 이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족보가 드러나잖아요. 근데 마리아의 족보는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요셉의 족보만 드러나고 있어요. 근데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결혼하기 전에 마리아가 임신을 해버려요. 그래서 의로웠던 요셉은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일 장 이십 절에 천사가 요셉에게 결혼을 하라 그래요. 요셉 입장에선 엄청 황당스러운 일이죠. 자기 애가 아닌데 결혼을 하라니까. 그리고 요셉한테 네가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름을 짓는 행위는 부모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아담에게 짐승들 이름을 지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짐승들을 네가 부모처럼 돌보라는 뜻인 거예요. 단순히 주종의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이름을 지어준다는 건 부모가 되는 겁니다.
네가 이름을 예수로 지어라. 요셉한테 너가 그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라 라고 천사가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태복음 이야기를 통해 보면 아무리 봐도 예수는 요셉의 자식이 아니죠. 양아버지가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을 우리가 수십 번 수백 번 읽었을 테지만 이걸 꼼꼼하게 좀 읽을 필요가 있어요. 족보에 근거가 없는 마리아가 중심에 있고 그 마리아의 남편으로서 요셉이 소개되고 그 요셉의 족보는 다윗에게까지 이르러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면서 쭉 요셉까지 이어져요. 재밌는 거는 이 요셉의 아버지도 야곱이었다는 거. 그리고 자기 아들이 아닌데 아이가 나오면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줌으로써 네가 아버지가 되어라 라고 했다는 거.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예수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에게 양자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요셉의 친아들이 아니죠. 그리하여 이 아기가 다윗의 후손으로 영입되는 거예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아기가 받은 이름입니다. 양아버지 요셉을 통해 받은 이름 예수, 구원할 자라는 거죠. 여호수아랑 이름 똑같은 뜻입니다. 구약시대로 따르면. 구약시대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근간을 마련한 사람이죠. 가나안 땅을 얻음으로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 물질적 토대를 제공한 사람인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오늘날 이 영적 땅을 다 잃어버린 동족 유대인들에게 새로운 가나안, 새로운 약속의 땅을 제시할 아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이름 따라 사셨죠. 그리고 가셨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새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따르게 하소서. 이 마태복음 일 장 이야기를 통해서는 여러 교리가 나와요. 뭐 동정녀 탄생설, 그러니까 성적인 결합 없는 예수의 출생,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예수가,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라는 거죠. 구원의 새 길을 여신 예수님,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의 뒤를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